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깰지어다 깨우리로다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왜 저희 개신교회는 코로나로 인해 구설수에 오르고 내리고 있을까? 그런데 천주교나 불교는 아주 조용합니다. 천주교나 불교는 이번 코로나로 인해 천주교 미사나 불교 법회를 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교회는 지속적으로 예배를 드리며 모임을 갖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면으로 못하면 영상으로 비대면이라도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요즘 유행하는 말 가운데 하나가 코로나 생각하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말이에요. 개신교회는 코로나로 항상 위기의 때이지만 코로나 한복판 속에서도 개척을 준비할 주님의 종들은 개척교회를 시작을 합니다. 코로나 완화될 때를 위해서 전도하고 봉사하고 사역하는 것을 위해 기도와 말씀 실력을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총회 정책 이제 선교 세미나를 다녀왔는데, 그리고 선교 정책 협의회를 다녀왔는데 거기서 선교사님들을 만났어요. 근데 이 선교사님들은 기를 쓰고 선교 현장으로 달려가려고 합니다. 코로나 위협이 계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관리조차 되지 않는 그 나라에 나가서 생명을 걸고 선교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위기와 절망과 어려움이 다가오든지 아니면 내 몸이 부실해지면 의기소침해지고 영혼과 삶과 그동안 잘해왔던 것까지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은 정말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이 되었고 나중에 다윗을 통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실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을 세우신 그 이유가 위기의 때에, 절망의 때에, 어려움이 왔을 때도 결코 그가 하나님과 맺었던 관계를 끊지 않고 지속하려고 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더욱더 자기 자신의 영혼과 자아와 연약해지고 수척해지는 것 눈에 띄게 보이는 자신을 향해서 용기를 불어넣고 힘을 불어넣고 격려를 불어넣을 줄 알았던 사람이었죠. 다윗은 사울의 추격으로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었습니다. 사울에게 아주 좋은, 아주 축복된 그런 귀중한 하나님의 용사였는데도 불구하고 사울이 시기하고 질투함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었습니다.
사울은 성격이 고약했습니다. 악령이 수시로 들락날락거리고 그리고 이 사울 왕을 격동시켰기 때문에 다윗을 숨겨주거나 다윗을 위해주거나 다윗 편에 서서 말만 해도 격동하고 자기 아들조차도 죽이려고 하는 사이코패스였습니다. 따라서 온 이스라엘 땅에서는 다윗은 피할 곳이 마땅하지 않았습니다. 배고픈 다윗에게 먹을 것 나눠 주었다고 제사장들까지 다 그 집안, 가족, 마을 전체를 살해하고 마을을 다 불태워버렸던 악한 자였지 않습니까? 결국에 피할 곳이 없어서 다윗은 주변 다른 나라에 망명도 했습니다. 모압에 몸을 숨기기도 하고 블레셋 족속들에게 몸을 의탁하기도 했었죠. 그러다가 이번에는 엔게디 굴로 도망을 친 겁니다. 이 엔게디 굴은 이스라엘 땅 사해 남쪽 오아시스가 있는 산 중턱에 많은 굴이 있었는데 그 굴 가운데 하나예요. 그는 여기서 잡힌다면 반역죄로 사형을 받을 겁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은 위기와 어려운 때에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그 은혜를 힘입기 위해서, 긍휼을 힘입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밖에 다른 방법이 없었어요. 그는 기도를 드릴 때 반복적인 기도를 드렸습니다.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너무나 심각하면 간단한 말밖에 나오질 않죠. 그리고 이 단순하면서도 간단한 말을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속이 시원해질 때까지 반복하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루실 것이라는 암시가 마음속에 확증으로 다가올 때까지 계속해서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다윗은 이 기도와 간구와 소원을 반복해서 올려드렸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와 간구와 소원을 하나님께 드리든지 믿음의 고백을 한다든지 그런 것은 한두 번으로 그쳐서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구하되 받을 때까지, 찾되 찾아질 때까지, 두들기되 열릴 때까지 해야지만 됩니다. 많은 성도들이 구하되 받지 못하고 찾되 찾지 못하고 두들기되 열리지 않는 것은 받고 찾고 열려질 때까지 하지 않기 때문이죠. 등산을 하는데 깔딱고개에서 딱 멈추고 더 이상 나아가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저는 도봉산 등산을 해봤는데 도봉산 마지막 제일 꼭대기까지 올라가려면 반드시 깔딱고개가, 마지막 깔딱고개가 있는데 거기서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멈추고 도시락 까먹고 그냥 내려와요. 그거를 넘어서야 도봉산 정상이 나옵니다. 우물을 파고 내려갔는데 큰 암석이 나오니까 더 이상 깨부수고 파려고 하지 않고 그냥 그곳에 멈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얻지 못하는 거고 찾지 못하는 거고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저희가 살던 옛날 은평구 응암동 집에 깊은 우물이 있었습니다. 지하 100m보다 더 깊은 우물이에요. 그 물은 수질이 그 동네에서 제일 좋았는데 참 물맛이 좋아요. 물도 맛이 있더라고요. 물맛이 정말로 좋은 그런 수질이 좋은 물이었습니다. 여름에는 얼마나 차가운지 손발을 담기 어려울 정도로 차가웠고 겨울에는 정말로 따뜻했어요. 얼마나 깊은지 까마득합니다. 그런데 그 높은 산동네에 저희 부친이 우물을 파기로 계획하시고 우물을 측정하고 우물 파는 기술자를 불렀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박씨 아저씨예요. 이 박씨 아저씨라는 분이 인부들을 데리고 와서 우물을 파고 들어가는데 40m, 50m를 파고 들어가도 물이 나오질 않는 거예요. 물이 없나 봅니다. 포기해야겠어요. 이때 아버지 반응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계속하세요. 물이 나올 때까지 팝시다. 그 말씀이 지금도 제 귀에 생생합니다. 그런데 80m 정도 들어갔을 때 어마어마한 반석이 나왔어요. 꽃갱이를 해도 깨지지 않고 햄머를 갖고 내리쳐도 깨지질 않습니다. 다이나마이트를 사용했는지는 아직 기억이 없어요. 그래도 깨지질 않습니다. 또 이분이 하는 이야기가 그만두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곳은 물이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버지는 계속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다가 우여곡절 끝에 바위를 깨고 100m를 파고 들어가 물이 터져 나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큰 바위가 깨질 때 더 이상 깨뜨릴 수가 없었기 때문에 우물은 위에서 보면 까마득한데 중간에 휘어 있어요. 이렇게요. 휘어서 그리고 똑같이 다시 그 자리를 파고 들어갔더니 풍성한 물을 얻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가뭄이 와도 마르지 않고 그리고 정말로 물맛이 좋은 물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보면 더 이상 기도의 인내를 갖지 못하게 하는 상황과 환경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아니면 내 인격과 자아 속에서 자신감을 잃어버리고 힘을 잃어버리고 위축되어서 포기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얻을 수 없고 찾을 수 없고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끝까지 계속해야 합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신앙의 여정도 마찬가지예요. 끝까지 천국의 문이 나에게 열려서 넉넉하게 그분의 거룩한 영광 앞에 설 때까지 들어가라고 또한 계속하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윗은 특히 재앙이 지나가기까지 피난처를 하나님으로 삼기 원했습니다. 다른 곳으로 피했더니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특히 블레셋 족속들에게 몸을 맡겼더니 계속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의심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을 이 기회에 잡아서 죽여야 합니다. 다윗을 살려두면 틀림없이 우리 민족과 나라에 큰 해를 끼칠 것입니다. 이때 다윗은 침을 흘리며 정신병자 노릇을 해서 그 자리를 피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이 위기는 영원히 계속될 것이 아니라고 믿었습니다. 반드시 위기는 지나갈 겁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위기의 때에 나는 어디로 피할까요? 여러분은 위기와 힘든 때에 어디로 피하기를 원하십니까? 1절 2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끈을 아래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다윗은 광야에 있으면서 새끼를 보호하는 어미새를 보았습니다. 갑자기 솔개나 맹금류가 하늘을 날고 있어요. 그러자 수풀 속에 있는 어미새가 빨리 날개를 펴고 새끼들을 불러 모읍니다. 어미새의 부름을 받고 쏜살같이 새끼들이 어미의 날개 밑으로 품 안으로 들어가죠. 어미새는 날개로 새끼를 덮고 비록 자기가 희생이 된다 하더라도 새끼를 보호해야지만 되겠다는 일념을 갖고 새끼를 품고 덮고 숨겨주고 있는 것이었어요. 다윗은 이 광경을 가만히 바라보면서 이 광경이 하나님과 나구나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아멘. 예. 주님은 맹금수리 솔개 같은 강한 맹금류가 하늘을 맴돌며 먹잇감을 찾고 있을 때 새끼를 어미새가 자기 품에 숨기고 지켜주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할 것이라고 확실하게 믿었습니다. 예. 그리고 수리와 솔개가 지나가면 다시 날개를 거두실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재앙과 위기와 어려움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예. 영원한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예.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영생이 영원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축복이 영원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은혜와 구원과 그리고 그분의 성품이 영원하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재앙과 위기와 어려움은 그 고난의 때 깊이 질은 조금씩 다르겠지만 반드시 끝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노아 홍수도 시작이 있었는데 끝나지 않았잖아요. 끝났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의 고난도 400년 만에 끝났습니다. 광야에서의 삶도 40년 만에 끝났습니다. 비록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70년 바빌론 침공으로 멸망을 받았지만 70년 만에 하나님이 예루살렘 회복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고난과 무덤에 장사 지낸 바 되었고 예수님의 영혼이 음부에까지 내려가신 것도 사흘 만에 끝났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 하나님의 은혜의 선택과 부르심과 인치심에 있는 성도들에게는 고난과 위기와 어려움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라 반드시 유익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될 것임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노아 홍수를 통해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가족이 구원을 받게 하셨어요. 400년 동안 애굽의 노예 생활 속에서 하나님은 70명의 이스라엘 백성을 300만 민족으로 키우셨습니다. 40년간의 광야 생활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능히 약속의 땅을 얻을 수 있는, 정복할 수 있는 용사들로 단련시켰어요.
70년 동안 예루살렘의 멸망은 그동안 490년이 넘도록 지키지 않았던 안식년을 찾으시는 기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안식일을 지키고 안식년을 지키고 희년을 지켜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많은 곡식을 얻고자, 더 많은 이익을 얻고자 안식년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계속 토지를 사용하고 계속 일꾼들을 부려먹었어요. 이것이 490년 동안의 기간입니다. 그러니까 490년 동안의 기간을 7년으로 나누니까 안식년은 70년이에요. 그죠? 하나님께서 억지로 이스라엘을 포로가 되게 해서 끌려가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 약속된 하나님의 땅을 70년간 쉴 수 있도록, 70년간 안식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못 박히실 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모든 죄인들의 죄값을 다 정하셨어요. 허물, 우리의 죄악, 우리의 질고와 가난, 육을 쫓는 옛사람, 사탄의 세력들, 율법의 정죄를 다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는 모든 자들에게 이와 같은 것들의 지배를 받지 않고 자유하는 은총을 베푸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은 정말로 눈물겨운 것이고 고통스러운 것이었지만 그 주님의 거룩한 십자가에 주님께서 우리 모든 죄값을 다 담당시켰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영혼이 음부에 내려가셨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더 이상 사망과 지옥의 권세, 마귀 세력에게 타락된 이후에 수천 년 동안 눌려 있었던 인간들이 예수님의 흘리신 거룩한 보혈과 그 생명의 능력을 통해 더 이상 가둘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원토록 천국의 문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이제는 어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아래 믿음과 성령의 믿음으로 들어오면 하나님과 죄인들 사이에 휘장이 찢어져 가로막혔던 것이 더 이상 없고 천국의 문을 주님께서 열어놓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의 문을 열어놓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로 직접 나갈 수 있도록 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과 어려움, 위기는 반드시 지나가요. 아멘. 예. 그런데 지금 고난과 어려움과 위기는 어떤 유익으로 나에게 올런지 나는 알지 못합니다. 그 고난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 고난 이후에 나에게 어떤 은총을 주님께서 베푸실 것인지 지금 내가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고난 이후에 유익이 우리에게 찾아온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7절 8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 고난의 때에 어떻게 했는가? 이 고난의 때에 여러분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아멘. 예. 사랑하는 여러분, 위기와 어려움이 다가오면 특히 밖을 함부로 다닐 수 없는 위기의 때는 모든 것이 위축됩니다. 예. 그동안 해왔던 것을 끊고 지냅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회복의 때가 찾아왔을 때 더 이상 일어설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것을 잃어버릴 수 있는 겁니다. 예. 이제 제 나이 40 정도 되어지는 분들은 모두 활동과 일을 조심스러워합니다. 예. 왜냐하면 벌써 60년 이상 몸을 사용해 왔기 때문이죠. 한 기계도 60년 정도만 쓰면 다 망가질 것 같아요. 그죠? 하나님이 참 사람 몸을 잘 만드셨습니다. 60년 써도 별로 그렇게 망가지지 않도록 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몸의 기능이 약해져 있고 닳고 닳아서 무뎌지고 망가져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동기 목사님들 만나면 낙엽 밟는 것도 조심한다 그래요. 예. 한번 미끄러져서 골반이나 허리나 무릎 같은 것을 상하게 하면 회복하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예. 특히 코로나로 인해서 기저질환자들에게 주의하라는 경고가 내려왔기 때문에 더 활동이 조심스러워지고 위축되고 집콕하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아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다가 사랑하는 여러분, 영혼의 능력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예. 얼마 남지 않는 세월, 영원을 준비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일들도 그 능력과 기능과 힘을 다 잃어버릴 수 있는 겁니다. 예. 하나님께서 반드시 고난의 때는 끝나고 회복의 때를 우리에게 주실 때, 이때 더 이상 적극적인 활동이 불가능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저희 아버님 장로님은 젊었을 때는 운동선수 못지않는 근육과 힘을 가지신 분이셨어요. 예. 철봉을 그렇게 잘하셨대요. 그래서 철봉에서 매달리셔서 돌면 뭐 5, 6번, 10번, 20번씩 도셨다고 그래요. 예. 그런데 80세가 넘어가시고 몸이 불편하고 수술로 힘드시다고 휠체어에 앉기 시작하자마자 돌아가실 때까지 일어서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질지만 연세 드신 분들은 휠체어 앉지 말라고 그럽니다. 지팡이를 잡고서라도 걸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한번 위축되고 힘을 잃어버려서 영혼이 가라앉고 의기소침해져서 활력을 잃어버리면 반드시 회복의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실 때 결코 일어서기가 쉽지 않을 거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일어서서 회복의 때를 주실 때 넉넉하게 걷고 뛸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육신적인 것도 그렇고 영적인 것도 그런 거예요. 제가 공부하러 미국에 갔을 때 참 공부가 쉽지 않았습니다. 잘 알아듣지도 못하는 영어. 진짜 못 알아듣겠다. 원서 통독을 매 학기마다 1000페이지씩 하는데 그거 읽으려니 죽을 뻔했습니다. 매주 퀴즈 시험 봐야 되고 과목마다 매주일 주제별 페이퍼를 발표하고 토론하고 학기 말 고사 중간고사 시험 쳐야 되고 학기 말에 꼭 논문도 써서 제출해야 돼요. 정말로 미치고 팔짝 뛸 정도로 힘들었어요. 근데 너무 열심히 공부하고 도서관에 틀어박혀서 있다가 한쪽 다리가 마비되었고 움직일 수가 없게 된 겁니다. 지금도 가끔가다가 오른쪽 다리가 좀 이상 증세가 나타나요. 선배는 한쪽 눈을 쓰지 못하다가 결국에 눈이 멀었습니다. 친구 하나는 박사학위를 앞두고 심장마비로 죽었어요. 야, 공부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구나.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냐? 기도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조지아 대학에서까지는 그래도 성령의 능력이 기름 붓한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교회에서 유학생들에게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면 성령이 부어졌어요. 그러더니 바이올라 탈보 신학교에 온 후로 점점 더 기도하기가 힘들어졌어요. 새벽 2시, 3시가 넘어서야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침 7시까지 학교에 가서 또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이것이 4년, 5년 흘렀습니다. 기도의 힘을 잃어버렸습니다. 더 이상 성령의 감동이 없는 거예요. 어느 정도 공부를 마쳤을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것도 제가 음성 들을 줄 모르니까 친구 목사님 사모님 통해서 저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나의 종이 기도하지 않는구나. 기도 없이 어떻게 나의 양떼를 맡으려고 하느냐. 이때부터 제가 정신을 차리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려고 몸부림을 쳤는데 무릎을 꿇을 수 없는 거예요. 다리가 한쪽이 망가졌으니까. 모든 기도의 기름 부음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그랬다가 점점 기도하지 않는 것이 익숙해지고요. 나중에 편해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집콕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한 번, 두 번 계속되니까 야, 이거 진짜 편하다. 그렇게 생각되지 않았습니까? 학문적인 실력은 길렀는데 영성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을 잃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6개월간 24시간 깨어서 엉덩이를 땅바닥에 떼지 말고 기도하라. 그래서 정말 선배 목사님이 개척하신 교회 골방에 들어가 화장실과 식사할 때만 빼놓고 24시간 엉덩이를 시멘트 바닥에 대고 6개월 동안 기도를 드렸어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면 그냥 약간 좀 멍청해서 그냥 진짜 잘 따르려고 합니다. 진짜 엉덩이를 땅바닥에서 떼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0일은 온전한 금식을 하고 기도를 마무리했어요. 정말로 온몸이 바싹 말랐습니다. 저는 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큰 능력이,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능력이 정말 대로처럼 펼쳐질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동안 첫 시간은 주님의 것이었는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첫 시간 주님께 드리지 못했던 것을 6개월 동안 24시간 매일 엉덩이를 땅에 대고 기도하는 것을 통해 찾으신 것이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첫 시간 나의 것을 다 채웠으니 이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기 위하여 다시 기도하라. 이것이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40일 동안 호렙산 굴에서 작정한 기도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은 위기, 어려움, 힘든 환경이 육신적이고 환경적인 어려움으로 힘들게 하는 것도 있지만 이것보다 자기 영혼, 자기의 예배, 자기의 신앙을 위축시킨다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결코 이것을 소홀히 하지 않고 이것을 약하게 해서는 안 된다고 보았어요. 따라서 스스로 마음속에 결심을 합니다. 자기 영혼에게 지금 결심을 하고 그 영혼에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일어나라, 깨어라, 나의 영광아 깨어라, 나의 영혼아 깨어라, 나의 예배와 찬양을 위한 능력아 깨어라 라고 그렇게 외치고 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가 새벽부터 신앙과 영혼을 깨워서 다시 일어서게 하겠다고 마음속에 결심을 했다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자기 영혼을 깨우고 수금과 비파를 깨우고 새벽을 찬양으로 깨워서 흑암의 고통 속에서 건지실 하나님, 새날을 주신 하나님, 반드시 회복시키실 하나님, 나에게 그 기회를 주실 텐데 그때 내가 일어서서 걷겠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가 차면 하나님이 회복을 주실 거예요. 아멘. 교회도, 여러분의 사업도, 여러분이 하는 일도. 그런데 그때 일어서서 뛰고 걸어야죠.
지금 현재 휠체어에 앉아있는 것을 좋아하면 결코 일어설 수 없을 겁니다. 뛰지도 못할 겁니다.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 지금 걸어야 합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지금 뛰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실 때 내가 뛰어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가 새벽을 기도와 찬양으로 비파와 수금을 통해 깨우는 것부터 시작해야지만 되겠다고 한 데는 이유가 있기 때문이었어요. 첫째는 그는 첫 것을 먼저 하나님께 드림으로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오고 하나님이 주권자며 하나님이 나의 주되심을 인정하는 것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이 위기의 때에도 따라서 매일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주권을 인정하며 새벽을 깨우는 것으로 시작함으로 모든 시간과 역사가 하나님으로부터 이끌어가길 그렇게 그는 기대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나의 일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시간이 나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까? 하나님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까? 예. 두 번째로 그는 새벽에 도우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시편 46편 5절 말씀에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예. 성경을 사랑했던 다윗은 하나님이 새벽에 어떻게 역사 속에서 일하셨는지를 알고 있었고 그 하나님이 나에게도 일해 주시길 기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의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이 새벽에 있었어요. 40년 광야가 끝나고 요단강이 멈춰 선 것도 새벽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약속의 땅의 문이 열렸습니다. 새벽은 어둠이 끝나고 빛이 온 땅을 회복시키기 시작하는 시간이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기에게도 해주시기를 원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중세의 흑암을 뚫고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비추게 한 마틴 루터는 다음처럼 말했다고 그러죠. 내가 매일 새벽을 깨워서 2시간 기도로 보내지 않는다면 그날의 승리는 마귀에게 돌아갈 겁니다. 할 일이 너무나 많아서 힘든 날은 3시간 기도하지 않고는 자리에 일어설 수가 없었습니다. 다윗은 새벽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새벽에 능력을 베푸십니다. 새벽에 위기로부터 건져내십니다. 새벽에 문을 여십니다. 그러므로 보호와 건지심과 능력과 지혜를 새벽에 부으시는 모든 하나님의 일하심을 위해서 나도 새벽에 찬양과 기도를 통해 비파와 수금을 뜯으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어야지만 되겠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으로 우리 인생의 삶의 시간과 역사를 이루려고 하십니까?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에게 여러분이 말하십시오. 깨어라 이렇게요. 깨어나라 이렇게요. 소리를 높여 하늘을 향하여 얼굴을 들고 하나님께 외쳐라 라고 이렇게 여러분이 고백하십시오. 그러므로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과 생명이 여러분 속에 들어가 여러분을 지금 힘들고 어려운 때를 하더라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그래서 주님께서 회복의 거룩한 기회를 주실 때 능히 일어서서 걷고 그리고 뛰면서 그분과 함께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있길 주님의